며칠 전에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한 오픈 월드 게임이 새로 나왔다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처음엔 옛날에 SNL에 나왔던 GTA 조선이 드디어 나온 건가 기대를 했었고, 로딩 화면에선 3D 거상 같은 느낌이 들어서 또 다른 의미로 기대를 했는데, 현실은 GTA도 거상도 아닌 조선시대 컨셉의 중급 유니티 시뮬레이션 뭐 그런 느낌의 게임이더라고요. 일단 캐릭터 성별이나 직업 선택, 커스터마이징 같은 거 하나도 없이 대뜸 게임부터 덜렁 시작하는 것도 웃겼는데, 제 컴퓨터가 사양이 그리 좋질 못해서 그래픽 설정이라도 좀 조절해볼까 하니까 웬걸 해상도랑 전체 화면 말고는 그래픽 설정 바꾸는 것도 따로 못하게 돼 있더라고요. 우선 이 허허벌판에서 뭐부터 해야 되나 싶어서 무작정 걷기만 했는데, 아래에 갈증, 허기, 스태미너 같은 게 있는 걸 보니까 GTA보다는 생존 게임에 더 가깝다고 보면 되겠네요. 놀랍게도 이 게임은 이동이나 퀵슬롯과 관련된 기본 키들을 제외하면 앉기와 아이템 키밖에 누를 수 있는 게 없는데요. 미니맵이고 퀘스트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우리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아이템 제작이나 한번 해보죠. 우선 작업대가 있는 걸 보니 또 마인크래프트 향도 같이 첨가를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이 게임 정체성이 뭔지 갈수록 알다가도 모르겠네요. 그래도 재료들 모으는 건 어렵지 않아 보이니 직접 모아서 한번 만들어 봅시다. 도끼랑 곡괭이는 기본적으로 주니까 보이는 나무나 돌 아무거나 찍어보죠. 이렇게 큰 나무가 중력이고 나발이고 지멋대로 쓰러지는 것도 웃긴데, Welcome to 동막골 마냥 팝콘처럼 튀긴 장작들은 줍기도 전에 죄다 증발해버리는 어처구니없는 시스템을 만들어놨더라고요. 정신없이 나무만 줍다가 옆에서 호랑이가 지나가는 것도 몰랐는데, 얘도 웃긴 게 사람이 있든 말든 지 갈 길만 가는 애라 서로 쿨하게 지나쳐주시면 되는 친구입니다. 그래도 칼든 산적들은 근처에서 얼쩡거리면 시비가 붙을 수 있으니 되도록 멀리 피해서 다니는 게 좋을 듯 하네요. 그렇게 정신없이 사방을 헤매다 보니 어느덧 하루가 거의 지나가 버렸습니다. 어두울 땐 도저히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여서 횃불을 하나 만들었는데, 운 좋게 바로 앞에서 마지막 장작을 주운 덕분에 날을 넘기지 않고 제작대를 만들어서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일단 언제든지 물을 퍼마실 수 있는 물가 근처에 자리를 잡고 만들어둔 제작대를 설치해봤는데요.
마침 모닥불도 만들 수 있어서 하나 만들어 봤더니 이건 불이라는 놈이 주변을 하나도 밝힐 줄 모르는 게 오히려 횃불 하나 들고 다니는 게 훨씬 나을 정도로 설정이 뭔가 잘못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두울 때 뭐 하기 싫으신 분들은 침낭 하나 만들어서 냅다 들어놓으면 이 게임의 백미인 예쁜 밤하늘을 보면서 시간을 빠르게 넘길 수 있는데요. 해질 때 맞춰서 두 번 정도 자주면 해 뜰 때 얼추 맞춰서 벌떡 일어나니까 게임하는데 흐름 끊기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침낭부터 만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이쯤 되면 제일 거슬리는 게 바로 배고픔인데요. 작업대 만들고 침낭까지 쓸 정도가 되면 조리대를 만들어서 먹을 것도 직접 만들 수 있게 되죠. 이렇게 조선시대 컨셉에 맞는 여러가지 요리들을 연구해서 만들 수 있는데 조리 도구에 따라 서로 다른 요리들을 만들 수 있으니까 이것도 꼭 확인하시고요. 이후부터는 좀 더 발전된 무언가를 해보고 싶어서 열심히 광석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했는데 암만 뛰어다녀도 광석은 찾아보기도 힘들 뿐더러 기껏 하나 찾아서 신나게 캐봤자 나오라는 광석은 안 나오고 줍지도 못하는 광석 그래픽 쪼가리만 열받게 굴러다니니 대부분 허탕만 치는 광질 때문에 좀 더 업그레이드 해보자 하는 마음이 확 꺾여버리더라고요. 그렇게 며칠 동안 광물만 찾아다니다 보니 그동안 허기도 채워야 돼서 하루의 절반은 먹을 거 줍고 다니는데 시간을 쓸 수밖에 없었는데요. 덕분에 아이러니하게도 이제는 웬만한 요리들은 원하는 대로 만들어 먹는 조선의 식객으로 성장하게 될 수 있었죠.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되면 더 좋은 도구나 무기들로 뭔가 좀 해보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더 이상 티어를 올리기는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나무창 하나 만들어서 열심히 먹을 걸 좀 산적과 한판 승부도 해보도록 하죠. 한 대 때리면 나도 무조건 한 대는 맞아줘야 되는 세상 공평한 전투 방식 때문에 도저히 지금은 못 이기겠다 싶어서 도망치려던 그때 때리지도 않았는데 도망치는 창에 스쳐 죽어버리는 산적놈을 보고 나니 좀만 더 해보자는 마음에 찬물이 확 끼얹히는 느낌이었습니다. 아직은 딱히 뭔가 더 연구하거나 만들 것도 없고 기껏해야 산적이랑 싸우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게임 소개에 써있었던 수백 개의 유적 머시기와 NPC가 있는 마을을 찾아, 얘네 원래 예정이라고 써있었나? 아무튼 뭐라도 찾아서 하루종일 달려봤지만 이 세상엔 허허벌판밖에 없을 뿐 결국 아무것도 찾지 못하고 게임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그래도 천만다행인 것이 유저들의 혹평에도 꺾이지 않는 대표님과 제작사가 거의 하루에 한 번꼴로 피드백 내용들을 보완하고 있어서 이젠 시점에 따라 방위 표시도 되게 해놨고 물리법칙 무시하는 건 못 고쳤어도 팝콘 마냥 터지던 장작 무더기도 이젠 사라지지 않을 만큼만 생성되도록 수정됐더라고요.
이제 100m 밖에서도 물이 마셔지는 기적의 물먹기 시스템이랑 작은 아이템 파밍하는데 준내게 가리고 거슬리게 하는 대파만한 잡초들도 적당히 조절해주시고, 공중에 설치되는 요술 침낭과 굳이 그 밑에서 잠을 자는 기괴한 캐릭터만 좀 고쳐주시면 그런대로 할만한 게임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물론 그것 말고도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나 컨텐츠들이 너무 부족한 거 아니냐, 출시가 너무 빨랐던 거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아직 얼리 액세스라 차근차근 늘려나갈 계획이시라니까 이 게임이 궁금하신 분들은 그때 가서 구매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아 보입니다. 사실 이 게임 제 채널에서 처음으로 광고 의뢰받은 게임이었는데 돈 받고 까는 소리는 못할 것 같아서 광고 취소하고 만든 영상이거든요. 대표님 아마 저 톡방에 없을 거예요. 게임이 부족한 것도 사실이지만 그만큼 열심히 고쳐나가고 계시는 것도 사실이니까 저는 GTA 조선을 기대하면서 응원하는 마음으로 확실히 완성된 조선메타실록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돈 주고 사기엔 좀 그럼 좋은 저녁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